계란은 아침 식사로 사랑받는 대표적인 식재료입니다. 간편하게 삶거나 프라이로 혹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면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영양가 높은 음식인데요. 하지만 모든 음식이 계란과 잘 어울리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음식을 계란과 함께 먹으면 소화 문제를 일으키거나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계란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4가지 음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통해 더 건강하게 계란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설탕이 많은 음식. 계란과 설탕의 조합은 우리 주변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계란을 사용한 푸딩이나 설탕을 섞은 계란찜 같은 디저트가 그 예죠. 하지만 이 두 재료를 함께 조리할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고온에서 설탕과 계란 단백질이 결합하면 멜라노이딘이라는 물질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이 물질은 소화되기 어려운 특성을 지니며 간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설탕의 빠른 혈당 상승 효과는 계란의 고단백 성분과 조화를 이루지 못합니다. 혈당 스파이크 현상이 발생하면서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질 수 있고 이로 인해 피로감이나 불안감을 느끼기 쉬워집니다. 장기적으로는 혈당 조절 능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환자라면 설탕을 첨가한 계란 요리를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계란의 풍미를 살리면서도 건강을 지키고 싶다면 설탕 대신 꿀이나 메이플 시럽 같은 천연 감미료를 소량 사용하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이러한 대안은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덜하며 계란 본연의 맛을 더 풍부하게 느끼게 해줍니다. 또는 로즈마리, 바질과 같은 허브를 사용해 계란 요리에 감칠맛을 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설탕 없이도 색다른 계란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 두유. 두유와 계란을 함께 섭취하는 경우 건강에 예상치 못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두유에는 사포닌과 트립신 억제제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성분들은 계란에 포함된 단백질 소화를 방해합니다. 결과적으로 계란의 고품질 단백질이 체내에서 효율적으로 흡수되지 못하게 되고 소화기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커집니다. 아침 식사로 두유와 계란을 함께 먹는 경우가 많지만 이는 영양학적으로도 적합하지 않습니다.
계란의 단백질이 체내에서 제대로 소화되지 않으면 신체는 필요한 에너지를 적시에 공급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로감을 느끼거나 체력 저하를 경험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두유 대신 대체 음료로 아몬드 밀크나 코코넛 밀크를 선택해보세요. 이 음료들은 트립신 억제제를 포함하지 않아 계란 단백질의 흡수를 방해하지 않으며 고소한 맛으로 계란 요리와도 훌륭한 조화를 이룹니다. 계란 프라이, 오믈렛, 스크램블드 에그를 준비할 때 두유 대신 이러한 식물성 대체 음료를 활용하면 건강에 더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두유를 사용한 조리 과정에서 열을 가할 경우 단백질 변성이 일어나면서 더 큰 소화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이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두유로 만든 스무디와 계란 요리를 따로 섭취하는 방식이 더 적합합니다. 이렇게 하면 두 가지 음식의 영양소를 모두 온전히 흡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고구마. 고구마와 계란은 다이어트 식단에서 자주 등장하는 조합입니다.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주고 계란은 고단백 식품으로 근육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이 두 음식을 동시에 섭취하면 소화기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고구마는 소화 시간이 오래 걸리며 계란 단백질 또한 위장에서 분해되는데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이러한 조합은 소화 속도를 늦춰 위가 과도하게 일을 하게 만들고 가스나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구마의 천연 당분과 계란의 단백질이 위장에서 서로의 소화를 방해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고구마는 위산을 중화시키는 특성이 있어 계란 소화에 필요한 산성 환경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소화 효율을 떨어뜨리고 영양소 흡수를 방해합니다. 만약 고구마와 계란을 꼭 함께 섭취해야 한다면 간격을 두고 각각 먹는 방식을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계란을 먹고 점심이나 저녁 간식으로 고구마를 섭취하면 소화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구마를 찌거나 굽는 등 소화가 더 용이한 방식으로 조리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생선류. 생선과 계란은 모두 건강에 좋은 고단백 식품이지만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과 계란을 동시에 섭취하면 소화기관에서 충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생선은 지방산이 풍부하고 소화 시간이 긴 음식입니다. 계란 또한 단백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두 음식을 한 번에 섭취하면 위장에서 소화 과정이 더욱 느려질 수 있습니다.
이는 복부 팽만감, 더부룩함, 소화불량 등의 증상을 유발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게다가 생선의 특정 지방산이 계란의 단백질과 결합하면 체내에서 산화 과정이 촉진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활성산소가 증가하고 염증 반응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염증은 장기적으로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이러한 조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선과 계란을 모두 포함하고 싶다면 섭취 순서를 조정해 보세요. 예를 들어 생선을 식사로 먼저 섭취한 후 몇 시간 뒤에 계란을 간식으로 먹는 것이 더 적합합니다. 또한 생선을 조리할 때 건강한 조리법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튀긴 생선보다는 구운 생선이 소화 부담을 줄이고 계란과 함께 먹을 때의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리 및 섭취 습관을 통해 생선과 계란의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계란은 많은 음식과 잘 어울리지만 특정 음식과의 조합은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계란을 더욱 건강하게 즐기고 싶다면 오늘 소개한 조합을 피하고 소화에 부담이 없는 재료와 함께 섭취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더 많은 건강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